십일월 말 방송된 미운 우리 새끼 위 특별 게스트 장윤정 선배는 임영웅과 그녀의 자녀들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장윤정에게 식구들이 밥상에서 자주 언급하는 주제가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장윤정 선배는 그녀의 아이들이 만화영화 대신에 삼촌 임영웅을 자주 언급한다고 말했습니다. 연우와 하영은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임영웅의 새로운 콘텐츠를 자주 본다. 장윤정 선배는 식사 중 아이들이 임영웅만 언급해 남편이 속상했다고 털어놨습니다. 장윤정의 남편 엠씨 도경완은 하영에게 아버지와 임영웅 삼촌 중 누구를 선택할지 물었습니다. 어린 하영은 아무 생각 없이 임영웅 삼촌을 뽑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장윤정 선배에 따르면 그녀의 자녀 연우와 하영은 슈퍼맨이 돌아왔다 출연 당시 임영웅을 만나자고 거듭 요청했습니다. 임영웅은 활동 일정이 워낙 바빠서 임영웅은 장윤정 선배의 아이를 자주 만나지 못했습니다. 임영웅의 생일날 장윤정 선배는 그를 축하하기 위해 전화를 했습니다. 장윤정 선배가 삼촌 임영웅에게 전화하는 것을 보자마자 하영과 연우는 전화기를 빼앗았습니다. 연우는 삼촌 임영웅에게 삼촌 임영웅이 소년의 집에 가서 밥을 먹으라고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연우의 애교 섞인 말들이 임영웅을 전화기에 웃음을 터뜨리게 했습니다. 임영웅은 연우에게 주말에 소년을 방문하겠다고 가볍게 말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연우와 하영이 엄마 말을 잘 듣고 공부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장윤정 선배는 임영웅이 약속대로 주말에 연우와 하영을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임영웅은 장윤정 선배님의 가족들을 위해 많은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삼촌 임영웅이 나타나자 연우와 하영이 달려와 그를 끌어안았습니다. 장윤정 선배의 가족들은 두 아이가 임영웅을 향한 애정에 모두 놀랐습니다. 장윤정 선배님의 시어머니는 임영웅이 앞으로 가정이 생기면 반드시 아이들을 잘 돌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장윤정 선배가 임영웅에 대해 털어놓은 이야기가 네티즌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이천이십이 지니뮤직어워드의 온라인 투표 특별상 부문인 지니 인기상 투표 결과 압도적인 차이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늘도 임영웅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